안녕하세요. 채널 오지랖, 오지랖 대장 유채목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대로 오지랖 한번 떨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2년 동안 사용해왔던 베개가 있습니다. 이 베개는 판매된 베개는 아니고요. 제 지인이 베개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시제품을 주면서 한번 써보라고 했어요. 시제품인데 저는 편하게 잘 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제 판매를 정식으로 하신다고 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2년 동안 제가 써봤으니까 써본 체험담과 함께 제품 소개를 좀 해달라고 하셔서 제품을 제공을 받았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2년 동안 썼던 거 외에 이번에 이제 판매될 제품을 샘플로 받았습니다. 저는 아직 이 샘플은 사용은 안 해봤어요. 오늘 이제 영상 찍고 사용을 해 볼 건데요. 내용은 같고 커버만 바뀌었다고 하네요. 네, 업그레이드는 커버가 업그레이드 된 거라서 2년 동안 제가 써왔던 그 제품의 커버는 더 업그레이드 된 거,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품 제공받아서 리뷰 찍는 거고요. 따로 돈을 받진 않았습니다. 제품만 받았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시잖아요. 제가 좀 깐깐해서 리뷰해달라고 와도 봐서 좀 그러면 아예 받지도 않고, 그 다음에 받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써보고 좋지 않으면 NO 한다는 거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베개는 굉장히 편합니다. 일단은요, 이런 상자에 옵니다. 상자 보이나요? 네, 이런 상자에 옵니다. 파니니 프리미엄 경추 베개. 파니니처럼 생겼어요. 파니니 빵처럼 생겼습니다. 네, 일단 베개가 이렇습니다. 이거는 커버를 안 씌운 베개 속입니다. 베개 속이 얼핏 봐서 호텔 베개처럼 보이죠? 네, 맞아요. 네, 그 호텔 베개처럼 보이는 이 베개가 베개 속이에요. 속. 그리고 커버가 이게 기본 커버, bamboo 커버. 이게 기본 커버입니다. Bamboo 커버는 가을 겨울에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여름에도 안 될 건 없지만, 그렇고 이게 아이스 커버. 아이스 커버는요, 이렇게 민자로 된 면, 그리고 이렇게 입체감 있게 무늬가 있는 면, 이렇게 두 가지 양면이 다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아이스 커버는 여름철에 시원하게 쓰기에 좋겠죠. 네, 이렇게 커버가 업그레이드 됐고요. 내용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툼하죠? 네. 이쪽도 두툼한데 이게 내용을 보면요, 이게 그냥 이게 베개 속이 아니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딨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돌아서 이렇게까지 열립니다. 싹 열려요. 그리고 빡 이렇게 속이 빡 이런 속이 들어있습니다. 네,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 구멍이 나 있어요. 예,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애기들 머리 모양 이쁘게 할 때 하는 구멍 뻥 뚫린 베개 아시죠? 네. <laughs> 그 베개처럼 뒤통수가 볼록한 뒤통수가 여기 쏙 들어가게 되어 있고, 요쪽이 목을 받쳐주는 경추 베개 역할을 이쪽에 하는 거죠. 근데 보시면 여기는 좁고요, 여긴 넓어요. 예. 목이 짧은 사람, 목이 긴 사람, 목이 긴 사람, 목이 짧은 사람. 베개 하나로 목이 짧은 사람도 목이 긴 사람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뚫려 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겠죠. 네, 메모리폼 베개의 단점 중에 하나가 열이 채여가지고 뜨끈뜨끈해지잖아요. 근데 이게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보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릴 때 애기들 머리 뒤통수 모양 만들 때 쓰는 그 베개 생각해 보세요. 딱 이렇게 목만 딱 받쳐주게 돼 있잖아요. 그죠? 딱 그 원리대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겉으로 볼 때는 호텔에서 쓰던 그 베개, 호텔 베개 느낌 아시죠? 그 베개 느낌 플러스 알파 기능성까지 들어있습니다. 경추를 받쳐주는 편안한 목베개. 네, 저는 경추 베개를 아주 여러 종류를 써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홈쇼핑 쇼호스트 시절에도 저 메모리폼 베개 많이 팔았었거든요. 그때도 다양한 메모리폼 베개들을 많이 써봤어요. 이것저것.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다른 분들보다 새로 나온 신개념 베개에 대한 경험치가 좀 많은 편입니다. 근데 2년 전부터 저는 이 베개를 쓰고 있습니다. 네, 편합니다. 그리고 이 베개 커버는요, 딱 이 커버 아니라도 돼요. 5070 사이즈, 기본 베개 사이즈 있죠? 그 커버 아무거나 사셔서, 아니면 집에 있는 거 쓰셔도 됩니다. 커버 집에 있는 거 어떤 거든 사이즈만 맞으면 쓰실 수 있거든요. 호환이 다 됩니다. 예. 일단 이게 베개고요. 베개 커버 씌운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씌우는데 좀 걸리니까 일단 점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bamboo 커버 씌워봤습니다. Bamboo 커버는요, 앞면, 뒷면 똑같은 재질입니다. 네, 이렇게 bamboo, 대나무처럼 이렇게 쪽쪽쪽 줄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마치 대나무 같아요. <laughs> Bamboo 커버. Bamboo 커버가 기본 커버고요. 가을 겨울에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름에도 쓰면 안 될 건 없지만 여름에는 아무래도 아이스 커버가 더 좋겠죠. 아이스 커버 씌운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이스 커버. 이 한쪽 면은 이렇게 무늬가 있고요. 다른 쪽 면은 민무늬예요. 기분에 따라서 양쪽 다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아이스 커버 여름에 쓰시면 bamboo 커버보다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베개의 특징은요, 5070 사이즈 베개 커버면 이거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거 다른 거 쓰셔도 된다는 거. 네, 저도 2년 동안 쓰면서 커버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제가 갖고 있던 다른 커버들 썼거든요. 네, 괜찮아요. 네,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디자인의 다른 커버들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2년간 써보고 만족했던 베개, 그리고 베개 유랑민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좋은 베개만 나왔다 그러면 귀가 솔깃해져 가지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저도 비싼 베개 많이 사봤거든요. 왜 그 <laughs> 많이 유명했던 베개 있죠. 소지섭 씨가 나와서 광고하던 그 베개도 몇 세트를 샀어요. 여러 세트를 샀습니다. 그랬는데 그거 집에 멀쩡하게 있는데도 제가 지금 2년 동안 이거 쓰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보다 이게 더 좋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쓰고 있겠죠. 네. 호텔에서 쓰는 그 베개 느낌인데 그 호텔 베개보다 훨씬 더 편하고 좋습니다. 좋은 베개를 찾고 계셨다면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세요. 네. 상세 설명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곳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제공받았고 따로 수고료를 받진 않았어요. 제품만 제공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베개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